당사자분한테는 계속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 현장에서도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이런 일이 왜 발생해야 되냐고. 자, 오늘 라이브는 다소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으나 현장의 안전을 위해서 이번 컨텐츠를 구상을 해봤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면 제가 사진 한 장을 받았습니다. 사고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사진을 처음 딱 보고서 딱 생각났던 게, 일단은 장비기사분이 장비 경력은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지금 이게 날씨가 덥잖아요. 이거 어떻게 크게 만들어? 이게 아스콘, 이런 아스콘 바닥 이런 길에서 일할 때는 저거 터파기하고 여기 와갖고 또 파달라 그런데 지시를 받으면 딱 보고서 무너질 것 같으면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물론 당사자분한테는 계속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 현장에서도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이런 일이 왜 발생해야 되냐고. 누구 잘못이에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분명히 장비가 그냥 알아서 들어가진 않았을 거예요, 확률적으로. 본인이 뭔가 작업지, 제 추론이에요, 추론. 제가 추론할 바로는 분명히 안으로 들어오라고 했을 거야. 뭘 시켰던 것 같아. 안에서 더 파달라고 했던가 아니면 안에서 뭔가를 꺼내려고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더 바짝 어쨌든 굴삭기를 절로 땡긴 거 일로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본인 스스로 뭘 하려고 장비가 들어가려고 하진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추리해 보세요. 근데 일을 시키더라도 알고서 시키시는 분들이 있고 모르고서 그냥 무작정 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장비 생각을 안 해. 분명히 여기서 스윙을 틀면은 오모리가 가벼워서 내려 꽂힐 텐데 그냥 막 돌아. 약간 요런 느낌? 아니면은 위에 나무까지는 막 전선이 있는데 밑에서는 계속 스윙을 하래. 계속 들어오래. 약간 요런 느낌? 그럼 이제 문 열고 얘기해야죠. 아, 이 나무 때문에 더 못 들어간다고. 아, 전선 걸린다고. 그러니까 장비 생각을 안 하셔. 장비를 안 봐. 분명 여기서도 덮어야 된다고 아마 어떤 이유든 간에 장비를 불러서 들였을 거야. 중간으로. 중간을 태워갖고 들어오게 했었을 거예요. 무작정 따라가면 안 돼요. 딱 보고서, 물론 경험이 없으면 그럴 수도 있긴 해요. 내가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현장에서 시킨 대로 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경험을 봤으니까 이제 다음부터 이런 일은 없겠죠, 요거는. 그래서 저희가 이게 약간 딜레마 같은 게, 우리도 이렇게 사고를 당해봐야지 경험이 생겨서 다음에 이런 사고가 안 납니다. 근데 이게 초보 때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우리가 그냥 당해요. <laughs> 그러니까 배우는 거야, 그렇게 당하면서. 근데 이게 너무 크게 났다, 이 사고는. 요 정도는 너무 극단적이고, 예를 들어서 좀 많아요, 하다 보면. 어쨌든 초보 때는 경험 못 해본 일인데 반장이 시켰어. 나중에 그게 잘못됐어. 막 소장이 막, 아, 뭐 입에 이렇게 했어요 반장님. 이러면 반장은 또 장비 탓을 하니까, 그땐 초보 때니까 이제 당하는 거지. 장비 탓을 해. 아, 저 장비가 뭐 일을 못하고 어리고 이래서 뭐 경험이 없나 봐요. 그래서 소장님 장비 탓을 한다고, 반장님은. 물론 모든 반장님이 다 그러시는 건 아니에요. 제가 반장님들 진짜 더운 날 고생하시고 다 아는데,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소장님 분들도. 우리는 그냥 뭐 시키면 시킨 대로 했는데 잘못됐을 때 우리가 책임지. 그러니까 그 하기 전에 애초에 우리가 피하는 거지. 정세균님, 저거는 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 자차가 없어요, 굴삭기는. 그래서 현장에서 좀 찡찡대 떼법을 써야 돼. 애초에 우리가 조심하는 수밖에 없어요. 반장님이 아, 일로 와 시켜. 반장님 거기 들어가면 무너져요. 이제 여름에 아스팔트 약한데 여름엔 되게 약해요. 이 아스팔트가 녹아. 저렇게 커팅해갖고 터파기 해놓으면 아스팔트가 녹아요. 그래서 올라서면 안 된다. 그냥 사람 삽질 조금만 해달라. 그럼 사람이 솔직히 저 터파기하고 안에 들어갔지만 그래도 삽질 그냥 몇 번 하면은 된 거일 수도 있어. 어쩌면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애초에. 아니면 물어, 아, 왜 애매해. 그러니까 우리가 초보 때 경험 없으면 그냥 무작정 현장에서 하라는 대로 하는 수밖에 없잖아. 우리가 모르니까. 그러니까 장비만을 몰라줘요. 물론 뭐 저희 입장에서는 그것까지 기대는 안 합니다. 그것까지 이해해달라고. 근데 막 짜증내고 알고 시켰으면 합니다. 짜증내지 마시고. 우리도 반장님 모르면 알 수 있게끔 말씀을 해줘야죠. 우리도, 우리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현장에서 일하면 서로 이렇게 좀 맞춰 나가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현장을 가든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좀 일을 해야지. 아우, 막 특히 여름에 이렇게 더운 날에는 좀 그게 심해요. 그냥 말 한마디 툭툭 하더라도 덥고 짜증나시니까 툭툭 내던져. 그럼 우리 참아야죠. 참다 그래야 되나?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되지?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해서 스윙해서 절대 못 나요. 그럼 또 사진처럼 저렇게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왼쪽으로 크게 돌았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직선으로. 이해하셨죠? 그리고 요즘 신차는 쇼바 스위치가 하나로 나와요. 이게 중립이 있거든요. 이 쇼바가 지금 신형 말고는 구형, 신형 바로 전 단계는 다 이제 쇼바가 중립 쇼바가 있어요. 중립 쇼바가 있는데 이게 어떤 날 중립이 먹혀 있어. 그래서 시겁해요. 가끔 쇼바가 풀려 있어. 그래서 이렇게 스윙할 때 다시 한번 알았어 알았어, 나무까지 있는데 여봐 여봐, 나무까지 있는데 저렇게 손짓하잖아. 나무까지 있는데 저렇게 손짓하면 절로 못 간다고. 자, 너무 바짝 뜨면 이렇게 바가지질이 안 돼요. 오므라지지가 않아져, 저것 때문에. 그리고 현장에서 아무리 손짓 발짓 막 저렇게 해도 내 페이스대로 갔어요. 제 페이스대로. 그리고 멀리 놓으면 제가 이거 지게발을 못 빼는데 반장님들은 저 모르잖아, 저거를. 멀리 놓으면 넣을수록 내가 뺄 때 이렇게 쭉 뻗어야 돼서 못 빼. 딱 맞나 보다. 이런 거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다 장비기사가 그냥 판단해 갖고 해야지.
우리가 일일이 다 이거를 뭐 내려서 싸우고 뭐 이럴 필요 있으니까 그냥 맞춰서 해줘야지 뭐. 저렇게 손짓 발짓 막 빨리 해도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내 페이스대로 하세요. 제 페이스대로. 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아니, 저도 하는데 왜 저도 하니까 다 하실 수 있어요. 대단한 거 아닙니다. 야, 이게 저는 몰랐는데 이런 데 공사할 때는 시청 공사인데 경찰서에다가도 신고를 해야 되고 이 도로를 빌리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저 카메라 이런 것도 다 빌리는 거더라고요. 몰랐는데 한 달을 빌렸습니다. 요 구간을 다. 돈을 주는지 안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그 비용까지 나오는 건지. 그래서 여기서 공사 차량들은 주차 딱지를 안 떼시더라고. 여기 도로에다 세워놔. 작업할 땐 조심해야. 어디 가다 저런 분은 있어. 어딜 가나 있죠. 이거 어떻게 세웠을까요? 저 넘어간 장비. 저 정도면은 몇 톤 크레인이 와야 돼요? 요것도 누가 세워놨어 여기다가. <laughs> 아, 저 고라니 같은 저 킥보드 저거 씨. 에이씨. 아니 저거 문제야 저거. 아니 저거 어느 순간에 저런 게 엄청 많아지더니 원주에 엄청 많아요. 아, 저거 씨. 아, 화내지 마자. 아, 저 화 좀 내지 말아야겠다. 짜잔. 어때요? 제가 조작하는 거 구경하세요 여러분. 재밌죠? 요거만 봐도 재밌지 않아요? 아, 굴삭기 조작은 이렇게 하는구나. 아, 신기하다. 이 쇼바 항상 잠겼나 보고. 이게 중립이 있어. 이게 쇼바인데 이게 중간에 중립이 있어 갖고 위험해. 시겁해. 어때요? 넓죠? 15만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설치 영상 보면 링크 있어요. 거기서 구입하시면 돼요. 그 전에 끼끼 소리 났던 게 여기서 나는 거였더라고, 여기. 그래서 이거 구리스 발라줬습니다. 그만 보여드릴게요. 아, 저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요? 장비하기 아깝죠? 장비하기 아까운 얼굴이죠. 아, 시골 가면 미치겠어요. 아, 아줌마들. 아, 결혼은 했냐부터 해서, 이장님 만나면 딸 있다 그러고, 그게 어른들, 저희 앞전 세대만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한테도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아니, 얼굴을 보여달라. 그럼 얼굴은 봐야지 뭐 하지 않냐. 딱 보여주고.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얼굴 안 봐도 된대. 자기 안 닮았대. 마누라 닮았대. 아, 보여달라. 그래서 보여줬더니 안녕히 계세요. 그래도 뭐 사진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사기당할 일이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현장 가면은 그런 민원 처리를 다 날 시켜, 소장님들이. 야, 너가 가봐. 야, 너가 가봐, 너가 가봐. <laughs> 근데 내가 가갖고 아유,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저도 별의별 일 많았네요. 아니, 저도 근데 3W로 이렇게 사고 난 적 있어요. 저도 3W로 상수도 공사하다가 들어오래, 다시 파야 된다고 들어갔더니 무너졌네. 이런 6W로 꺼냈습니다. 6W로 꺼내 세웠어요. 조심히 타세요. 이건 좀 극단적인 예시인데 아마 자지구리하게 좀 많은 사건들이 있을 겁니다. 상황별로 잘 대처하셔갖고 그렇게 상대하고 상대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 자체가 좀 때를 타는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성격이 이렇지 않았어요. 아, 형님, 아, 뭐 소장님, 아, 막, 아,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거든요, 저. 근데 <laughs> 좀 능글맞아지거든. 능글맞아져. 사람이 변합니다, 장비하다 보면. 그래야지 살 수 있는 것 같아. 좀 꿍해 있고 막 이러면 안 됩니다, 안 돼. 능글맞게 유연해지는 것 같아, 사람이. 좀 딱딱했다가 이렇게 유연해지는 느낌?